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엘이디 도료 루미코트 에스 구십 옵티글로우. 소중한 내 자동차를 위해 고품질 친환경 도료 루미코트로 시작하세요. 에스 구십 옵티글로우 프라이머와 서페이서 겸용 도료입니다. 빠른 작업 수행으로 결함 확인 작업이 가능. 퍼짐성, 은폐력, 접착성이 우수. 하자성이 없습니다. 열이 아닌 빛으로 건조하기 때문에 오존 발생 금리. 자동차 도장의 최고. 고품질 자동차 도료. 사계절 관계없이 작업성이 뛰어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도료. 루미코트 에스 구십 옵티글로우. 차량 도장의 수명 연장, 차체의 부식 방지, 소비자 유지 비용 절감. 수리 맡길 때 꼭 확인하세요. 엘이디 도료 루미코트. 문의 전화 공삼일 팔구팔 칠칠사구 공삼일 팔구팔 칠칠사구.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